82번 x는 0.042 땡, x가 0.042 땡일 때 얘는 얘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한 가장 작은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얘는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해서 안 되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는요, 잘 봐. 0.042 2222 이런 애들이 있어. 이런 애가 있어. 그러면 내가 얘를 계산할 때는 반복되는 부분만 소수로 남기는 거야. 그럼 여기다 몇을 곱해야 이 반복되는 부분만 소수로 남길 수 있을까요?
10. 아, 100.
10이 아니라 두 개요. 100, 100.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해서 100x는 4.22222 이렇게 쭉 갈 수 있겠죠? 반복되는 거는 이 땡 하나니까 내가 1000을 만약에 곱하면 1000x라고 하면 42.22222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근데 1000x에서 100x를 빼면 1000x 빼기 100x를 하면 이 뒷부분만 싹 없어지는 거죠.
음,
그리고 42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니?
3,
그럼 38 이렇게 되고 이쪽은 900x가 돼서 x는 900분의 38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내가 선생님 이거 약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다고 했어요. 2 밑에다 9를 이렇게 써. 그 다음에 여긴 땡이 없으니까 00 이렇게 쓰는 거지.
네.
그래서 900분의 42 쓰고 앞에 빼기 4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죠.
음,
얘는 900분의 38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1000x에 빼기 몇 n을 한 거야?
100.
100이에 100. 100이다. 그래서 100 이렇게 쓰시면 돼요. 원래 이 공식을 그대로 풀이 방법을 이해하는지 묻는 거예요.